오늘 그 법적인 논리나 보도 자료나 이런 내용들, 그 갑자기 주심이 바뀌고 이런 내용들을 보니까 어, 그 이 차 심리를 하고 했던 것, 그리고 이 내용들이 저는 이거는 오늘 스픽스에서 처음 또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수사하는 그 발표를 손준성 음, 검사의 그 판결과 같이 붙여서 냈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저번에도요, 어, 손준성 이심 판결, 이제 무죄 판결도 사실 바로 전날 취소를 두 번 하고 선고 취소를 두 번 하고 내란이 저지르고 나니까 탄핵한다 만다 하는 하루 전날에 그냥 쓱 그냥 얼른 발표, 어, 끼워 넣기를 하고 뭉개버렸어요.
끼워 넣기를 해버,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이심 재판 무죄도 사실 굉장히 중대한 흠결이 있어서 이야기가 되었어야 됐는데, 그때도 이제 그 탄핵, 어, 윤석열 탄핵 가결의 문제 때문에 흐지부지 넘어갔고, 오늘도 사실 어, 그 언론 보도가 어, 사건의 중대함보다는 굉장히 적었던 이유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 그렇죠.
기소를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없는 거죠.
민주, 그렇죠. 그리고 이제 굉장한 이 그 선거 자체에 대한 불안함, 그런 것들을 증폭시켰고, 두 번째는 어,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같이 붙여서 내면서 검찰은 어, 손준성 무죄도 만들고 문재인도 기어코 기소를 해.
네.
조사 한 번도 안 해도 기소를 해.
예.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안심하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야기를 좀 더 확장적으로 가보면 윤석열, 한동훈이 연결돼 있고 한동훈은 지금 후보고 요즘 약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아니면 한풍이 분다라고 해서 실제 이제 후보까지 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가능성이 없지 않은데 지금 검찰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면서 소위 말하는 친한 검사들이
음. 음. 네. 네.
문재인 전 대통령 기소하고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도 어떤 식으로든 공격을 할 수 있다. 이것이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스스로 생각할 때는 불가피한 조치로서 뭔가 적극적으로 나올 것이다라고 이제 의심을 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고발 사주 사건에 어, 연관된 검사들이요, 지금 이재명 사건을 모두 지휘하고 있는 검사들입니다.
네.
어, 지금 수원에 어, 뭐 대장동 사건이나 여러 가지 그 이재명 대표를 기어코 왜 악착같이 뭐 성남에프씨 등등등 사건을 하는 것도 권순정. 이게 고발 사주 사건 당시에 그 사람이 그 검사장인데도 그 손준성 재판에 증인까지 출석을 했었어요. 그리고 수사도 같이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그 당시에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놔두니까는 한동훈이 기어코 이렇게 승진을 시켜서 이재명 수사를 하는 그 칼로 쓰고 있었어요.
네.
예. 그런 사람들이 전부 어, 지금 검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고발사주 사건의 은폐에 관련했던 사람들이 전부 지금 뭐 대구지검장, 뭐 수원고검장, 그리고 수원지검장 이런 사람들이 다 어, 느슨하게는 어, 고발사주 연관 검사들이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다른 하나가 결국 이 사람들이 고발 사주 사건 때 검찰청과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모든 것들이 어, 윤석열을 위해서 다 침묵했고 그 결과 내란 수괴가 어, 대통령이 당선이 됐어요. 그러면은 저, 제 입장에서는 벌써 두 번째입니다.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가 공범인 사건이에요. 고발사주 사건은. 그래서 아예 그 거기도 피의자였고요.
네.
근데 지금 저는 저번 대선도 삼 년 만에 탄핵시켜서 다시 보니까 돌고 돌아서 한동훈 씨가 <laughs> 또 나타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또 사법 카르텔, 뭐 또 그 뭐 변호사들, 검사들, 법조인들이 다 또 침묵을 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늘의 손준성 무죄가 사실은 법적으로는 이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를 수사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판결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대선 국면에서 이런 무죄 판결이 갑자기 한동훈이나 이 고발사주 사건 자체가 흐지부지 되게 만들어서 이 한동훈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꼴이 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참 정확한 분석이면서 국민 여러분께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어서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아직도 내란 세력을 척결하지 못한 상황에서 발생하고 있다. 코스모스님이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분명히 이재명이 위태롭습니다. 대처를 철저히 해야겠는데 민주당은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매우 걱정입니다. 이렇게 정치 깡패, 검찰, 아 정말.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걱정이 돼서 민주당에 전화를 하셨지 않습니까? 뭐 실명으로 공개하시기는 좀 그렇지만, 자, 이거 알고 있느냐, 논평 좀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오히려 막 대선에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통화까지 했다는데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때 제가 좀 늦게 연결이 됐어요.
예.
사실 그 고발사주 사건으로 제가 한 번도 뭐 민주당에 아는 의원님들이 있어도 연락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동안은. 근데 이제 이제는 확정 판결이 되어버렸잖아요.
대법원에서 무죄가 나와버렸으니까.
예, 무죄가 나왔고 그럼 이거는 저 혼자 싸울 문제가 이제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그 알려드리니까는 오늘 회의가 많아서 늦게 봤는데 어떤 내용이던가요? 하고 네 시 정도에 돼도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는 아직 몰라요.
그 무죄 판결 난 사실 자체를 실제로 잘 모르고 있다.
에, 예, 그 내용 무죄가 났다던데 저 그 위에 내용을 모르시는 분이었어요.
예. 예.
왜냐면은 고발사주 사건 관련해서 검찰개혁 관련해서 가장 뛰어난 활동을 하셨던 음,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조차도 그 정도면은 어, 민주당에서 논평이 하나도 안 나갔습니까?
예.
네, 안 나갔어요. 하니까 이게 이럴 수가 없는 얘기인데 아, 자기 상의해 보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제가 참 오늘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기소를 했는 게 저는 이 손준성 검사 판결과 굉장히 저는 그 저희가 나쁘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정말 나쁜 행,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나중에는 의도가 밝혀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오늘 국민의힘에서요. 문재인과 민주당 경거망동을 멈추고 법의 심판이나 받아라 이렇게 나왔어요. 내란 세력들이 경거망동을 멈추라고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에게 경고를 하는 꼴이 됐습니다.
네, 예.
이걸 바란 거예요.
예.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무죄가 나왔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대법원이 하니까 불안함을 증폭시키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뭐 기소를 했다 하니까는 이제 절반은 그걸로 장난을 치는 겁니다.
예.
같은 날 이제 손준성은 대선 개입했는 걸로 무죄가 난 거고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안을 단순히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내렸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낼 수 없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관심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댓글로 올려주신 분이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 시대에 깨어있는 작은 유튜버가 현장 생방송 언론기자 많이 고생하십니다. 많이 응원 지지합니다. 깨어나라 국민들이라고 지금 아이디 쓰시는 분이 이런 말씀 주셨는데 이 내용을 누군가 알려야 하는데 워낙 이슈가 많이 터지니까 손준성 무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다른 뉴스가 없었으면 이게 뭐냐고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을 텐데 조직적으로 정치검찰이 동원이 되어서 특정 정치인 또는 정치인들과 알고 있는 영향력 있는 인사들을 고발만 시켜주면 사법처리하겠다라고 하는 그 계획이 만천하에 드러났는데 일 심은 일 년, 징역 일 년이 선고됐고 항소심 무죄, 그리고 대법원 상고심이 넉 달 만에 이루어졌는데 무죄로 결론이 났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징역 일 년. 네.
그날 문재인은 전주지검에서 기소를 당했다.
기소를 했다.
이게 뭐냐? 누구를 돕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이냐? 자, 이것을 보고 있으니 한동훈 또는 한동훈과 함께했던 검찰 조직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
이걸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뛰어넘어서 매우 이재명 후보에게 위협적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어, 저는 만약에요. 이 제가 오늘 특히나 더 느꼈습니다만 대법원 판결은 환원이 될 수 없습니다. 시정이 될 수 없어요. 만약에 대법원이 경선 끝나고 이재명 대표로 아마 확정이 될 건데 그 이후에 작정을 하고 어, 만약에 이제 그 뭐 유죄 판결을 해버리면은 그게 이제 만화 같은 상황이라 지금 생각을 하지만 정말 발생을 해, 십 퍼센트 가능성이라도 발생을 해버리면 답이 없는 거예요.
유죄. 예. 예.
그렇다면 그, 그때 사 퍼센트 받았던 다른 후보들이 갑자기 대타로 뛰어서 후보가 됩니까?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사법 내란이 발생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다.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사실 그 고발사주 사건이 제가 참 그 뭐 어떤 그 뭐 인명피해가 난 사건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막 많은 분들의 관심을 막 사서 뭐 캠페인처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지난 삼 년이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참 능력이 부족해서 이 고발사주가 무죄가 나왔나 하면서 오늘 제가 그런 스스로의 탓도 되더라고요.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